네, 그러면 어, 이 말씀을 이제 독일어로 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글로 준비를 미리 했습니다. 우리 한글로 한번 보도록 하지요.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그들은 매사를 거꾸로 뒤집어 생각한다. 진흙으로 옹기를 만드는 사람과 옹기장이가 주무르는 진흙을 어찌 같이 생각할 수 있느냐? 만들어진 물건이 자기를 만든 사람을 두고 그가 나를 만들지 않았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빚어진 것이 자기를 빚은 사람을 두고 그는 기술이 없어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자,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어, 이것은 그 당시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어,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 지적하고 비판하는 말씀인데, 매사를 거꾸로 뒤집어 생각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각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나 하나님의 존재도 인정하기를 싫어하고 어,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이 생각이 어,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무엇과 같으냐 하면 옹기, 예, 그릇, 도자기를 만드는 사람하고 그 도자기를 만든 사람이 만든 도자기, 옹기와 같다는 것입니다. 마치 도자기가 그 도자기를 만든 사람에 대해서 그가 나를 만들지 않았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는 피조물이고 어, 분명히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는데도 우리는 아, 하나님이 나를 만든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하는 그런 타락한 죄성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빚어진 것이 자기를 빚은 사람을 두고 그는 기술이 없다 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어, 우리는 어디까지나 도자기 또는 옹기, 그릇과 같은 존재예요. 우리를 빚으신 분, 우리를 만드신 분은 바로 토기장이, potter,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우리 생각이 이렇게 어, upside down이 되어버리고 결국은 뒤틀려 버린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매치가 되는 말씀은 신약 성경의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인데 이렇게 적고 있어요. 베드로가 젊은 여러분, 여러분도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 모두가 서로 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 여기에 보면 겸손과 교만이 서로 대조가 되죠. 교만한 것은 무엇일까요? 앞에서 본 것처럼 생각이 거꾸로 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기 생각을 절대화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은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 겸손한 사람은 바로 자기가 토기장이를 인정하는 토기와 같은 사람이죠. 나를 만드신 그 창조주를 인정하고 그분을 높이고 그분의 뜻을 잘 깨달아 실천하는 바로 그런 사람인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계관도 교만한 세계관이 있고요. 또 겸손한 세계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세계관 과목을 여러분이 배우면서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교만한 부분들이 없는지 잘 살펴보고 그런 것들은 우리가 배제하고 더욱 하나님 앞에 겸손한 그런 세계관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주님, 오늘 이제 우리 세계관 한글 강좌를 다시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생각이 바르게 하시고 우리의 세계관이 바르게 정립되어지는 그런 좋은 과정이 되게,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도 하루속히 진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